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도앗뿌네.
와규 함박 스테이크랑
그리웠던 함버그,
미역국이랑 아보카도, 스팸이랑 김, 계란 뭐 인터넷에서 보셨다고 한 것 같아요. 또 샐러드랑 사랑하는 양파, 밥, 팥밥, 팥밥. 오늘 한국으로 돌아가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긴 한데 그래도 힘을 내서 잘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전 이 아이폰 색감이 좋더라고요. 갤럭시는 갤럭시 탭 있어요. 떨어지는 낙엽까지 이쁘다.
Thank you, 오스기.
용돈 받았어요. 이번 여행은 김포 하네다로 다녀오면서 도쿄타워를 볼 수 있는 루트로 찍어왔는데요. 도쿄타워 안 봐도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시나가와역 경유해서 신주쿠 가시는 것도 빠르고 저렴해요. 다음에 그 루트로 가게 되면 그 방법도 찍어올게요. 탔습니다. 한국, 일본 비행기는 거의 혼자 타고 다니는데 그나마 짧은 비행이라서 딱히 외롭진 않은 것 같아요. 혼자가 너무 익숙해요. 아, 저 고추장 너무 맛있어요. 양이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은? 집 왔습니다.
탑승구에서 꽤나 멀리 있었는데요. 세븐일레븐을 갔다 왔어요. 공항에서. 이 찌그러졌지만 가져온 타마고 산도. 전 페마 타마고 샌드위치가 더 맛있더라고요. 더 저렴하고. 그치만 세븐밖에 없어서 세븐 타마고 산도를 샀고, 그리고 이거는 츠나마요, 그 참치마요 오니기리인데요. 이게 일반 참치마요랑 달라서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인데 이렇게 와후 밥이 이렇게 드러난 게 엄청 더 맛있어요. 이거 일반 것보다 이거를 더 자주 먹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추천드려요. 이거 드시면은 반하실걸요. <laughs> 이게 조금 더 비싸네요. 백육십이 엔이고 이거는 백오십일 엔. 이거는 삼백삼십사 엔. 생각보다 비싸요. 잘 먹겠습니다. 이게 기존의 그 삼각김밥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밥이 간이 된 느낌입니다. 생일주를 맞이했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이런 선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가 줬거든요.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시나모롤 무드등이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은 택배칼도 있어요.
오! 말랑, 말랑말랑이야. 엄청 말랑말랑한데요? 리모컨까지. 오, 귀여워요. 엄청 귀엽다. 오, 바람.
실물이 더 귀여워요.
엄청 귀여워요. 대박, 센스쟁이. 우와, 너무 귀엽다. 아, 시나모롤 이번에 몇 개 안 사서 되게 아쉬웠거든요. 이건 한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뿅.
어, 제가 영수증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하이라이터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세계당이라고 그 신주쿠에 있는 곳에서 샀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걸로 날짜를 구별하고 있습니다. 뭐 한국에도 근데 있겠죠? 이게? 뿌띠 무지라이나. 다이소로 가서 형광펜을 사야 되나 했는데 예전 필통에 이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사용했습니다. 혹시 세계당, 세카이도를 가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사서 써보세요. 강추드립니다. 제가 생각났는데 이것도 세카이도에서 샀어요. 얘도 클립이거든요. 네, 종이 paper index clip인데 이게 귀여운 펭귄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색이고요. 클립 이게 부족해가지고 앞에는 저렇게 생기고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가격은 너무 오래돼서 모르지만 이렇게 일본에서 산 것들이기 때문에 공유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네다 공항에서 산 겁니다. <laughs> 산리오 제품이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근데 산리오 제품 앞에 줄이 있어서 좀 천천히 둘러보진 못했는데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이 두 아이를 <laughs> 사왔습니다. 그냥 부적이고요. 종교와 상관없이 그냥 귀여워서 샀습니다. 교통안전. 이거는 연애 성취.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두 개밖에 없어서 아쉬웠어요. 아마 사람들이 많이 사갔나 봐요, 이거를. 이거는 선물로 사온 거고요. 그리고 이건 제 겁니다. 딱히 연애 성취 뭐 이런 걸 바라진 않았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팔백 엔이고요. 천육백 엔이었습니다. 엄청 딸랑딸랑 거려가지고 가방에 안 달 수도 있고 아직 고민 중이에요. 얘는 차 안에 달아야겠죠? 술 마셨을 때를 위한 약입니다. 이거 큰 거는 부탁받아서 사왔고, 네, 이거는 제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으로 돌아올게요. 바이바이.